자, 그러면 계속해서 어, 다음 주 피에스에스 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동사를 to부정사를 이용해서 자, 명사 동그라미, 명사처럼 쓰이게 바꾼다. 그러니까 to부정사는 동사를 자, 적어볼까요? to부정사. to부정사는 자, 어떤 형태냐면 자, 형태를 먼저 적어보자. to 뒤에 적어보세요. 동사의 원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 가지 바꿔주는데 이번에는 명사로 바꿔주는 명사로 바꿔주는 어, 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설명을 들어보면 자, to 플러스 동사원형 동그라미의 형태로 동사의 의미나 성질을 가지면서 동시에 동사를 명사나 형용사, 부사의 동그라미 여러 바꿔주는 것이 to부정사다. 그래서 자, to부정사가 명사처럼 동그라미, to부정사가 명사처럼 쓸 때는 문장 안에서 주어로도 쓰이고 목적어로도 쓰이고 보어로도 쓰이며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박스를 보세요. 자, 수영하면 수영하다, play, play the guitar 하면 기타를 치다, study English 하면 영어를 공부하다 이런 뜻이죠. 자, 이 앞에 이렇게 to를 붙이면, 자, to 동그라미, to를 붙이면 to swim, 수영하는 것, 것 동그라미, to play the guitar, 기타를 치는 것 동그라미, to study English, 영어를 공부하는 것. 자, 이런 식으로 뜻이 바뀐다. 자, 그래서 이렇게 뜻이 바뀌면 다양한 형태로 쓰일 수가 있는데, 자, 먼저 주어를 보도록 하자. 자, 여기 보시면, 자, 선생님 끊으라는데 끊어보세요. 자, 끊어봐. 그러면 use chopsticks 밑줄 그어보세요. Use, 사용하다, chopsticks. 자, 젓, 젓가락을, 젓가락을 사용하다라는 뜻인데, 앞에 to를 붙여보세요. To를 붙였죠. 동그라미. 그러면 to use chopsticks 하면 뭐예요? 젓가락을 사용하는 것은 isn't easy, 쉽지 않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지금 to use chopsticks라는 이 주어가 너무 길어요. 영어에서는 긴 주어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 긴 주어를 이렇게 뒤로 보냅니다. 자, 뒤 문장 볼까요? 자, 뒤에 박스 쳐보세요. To use chopsticks 뒤로 보냈죠? 그 다음에 이거 대신에 앞에 it 동그라미 it을 써서 자, it isn't easy. 그것은 쉽지 않습니다. To use chopsticks. chopstick을 사용하는 것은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장을 바꾸기도 한다. 자, 그럼 앞에 쓰인 이 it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 바로 가주어라고. 가주어. 가짜 주어라는 뜻이야. 가짜 주어. 원래 진짜 주어는 누구야? 얘요. 진주어. 어, 뒤에 있는 애를 진짜 주어. 진주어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용법, 용어 같은 거 좀 익혀두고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자. To play the guitar. 끊어보세요. 아, to play the piano. 끊어보세요. 자, play the piano 하면 피아노를 치다. 앞에 to 붙었죠? To 동그라미. to가 붙었어. 자, to 동그라미. To를 붙이면 to play the piano. 피아노를 치는 것은 is입니다. A lot of fun. 많은 재미가 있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자, 이런 뜻이죠. 자, a lot of 붙이고 이걸 많은이라는 뜻이야. 많은. fun은 재미. 그래서 a lot of fun 하면 많은 재미 있습니다. 아주 재밌다. 이런 뜻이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to play the guitar가 너무 길어. 그래서 뒤로 보낸다. 화살표, 화살표 해보세요. 그래서 박스 쳐보세요. To play the guitar 뒤로 보냈죠? 자, 그래서 it is a lot of fun. 그것은 너무나 재밌습니다. To play the piano. 피아노를 치는 것은. 자, 이런 뜻이고요. 자, 그래서 그래서 씨에프 보시면 to 부정사가 주어인 경우 동그라미. To 부정사가 주어인 경우에는 주어 자리에 it을 쓰고 밑줄 그고 it을 쓰고 to 부정사를 뒤로 밑줄 그어보세요. 뒤로 보낼 수 있다. 자, 그래서 그 문장이 더 자연스러운 문장이다. 밑줄 그어보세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명사적 용법에서 주어로 쓰이는 것을 보았고요. 이번엔 보어로 쓰이는 걸 보자. 자, my hobby is, 자, my hobby is 끊어보세요. 자, my hobby, 나의 취미는 is입니다. 그럼 뭐인지 나와야 되잖아. 그게 바로 보어죠. 보어 동그라미. 보충 설명해주는 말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보어라고 하는 뭐냐? 보충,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에요. 보어, 보어랍니다. 그래서 my hobby is, 나의 취미는 입니다. 보충 설명해주는 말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뒤에 보어가 나오는데 지금 to 부정사를 썼어요. 자, to read books. 책을 읽는 것이다. 책을 읽는 것이다. 이런 뜻이죠. 원래 read books는 책을 읽다인데 to를 붙여서 책을 읽는 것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my hobby, 나의 취미는 is to read books. 책을 읽는 것입니다. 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자. My goal is. 자, 끌어보자. 나의 목표는 입니다. To lose, 잃는 것입니다. five kilograms, 오 킬로그램을. 오 킬로그램을 감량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뜻이 되고요. 자, 아래 내려보자. Practice one. 보기와 같이 주어진 문장을 바꿔주세요. 자, to find your house 끊어봐. To find, 찾는 것은 your house, 너의 집을. 너의 집을 찾는 것은 was difficult, 어려웠습니다. 자, 이런 뜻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to find your house 밑줄 그어보세요. 요거 대신에 it을 써서 it was difficult to find your house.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홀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홀수 문제 to send email 밑줄 그어보세요. To send email 하면 이메일을 보내는 것은 is simple, 단순합니다. 자, 이 문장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앞을 it을 쓰고 it, 자, it 써보세요. It, it is simple. 그 다음에 to send를 뒤로 보냈죠. To send email, 이메일을 보내는 것은 쉽습니다. 자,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자, 다음 삼 번 보자. 자, 삼 번 보시면 자, to raise cows 끌어보자. Raise cows, cow를 기르는 것은, 소들을 기르는 것은 is입니다. A farmer's work, 농부들의 일입니다. 자, 여기서 바로 to raise cows를 우리가 아, 뒤로 보내면서 앞에 it을 쓰고 it, it을 쓰고 자, it is a farmer's work. 그 다음에 뒤로 보내서 To raise cows. To raise cows. 어, cows 나와 있죠, 뒤에. 자, to raise is farmer's work to raise cows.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 다음 쪽 보도록 하자. 자, 다음 쪽에 오 번을 보시면 오 번. 자, 오 번 보자. 오 번 보시면 자, to stay here for a week. 끊어보세요. To stay here. 여기에 머무르는 것은 for a week. 일주일 동안 is my plan. 나의 계획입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to stay here for a week를 밑줄을 그어주시고요. 밑줄을 그시면 뒤로 보내고 it을 쓰고 앞에 it is it is my plan to stay to stay here for a week. 자, 이렇게 되겠죠. To stay here for a week. 자, 그래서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럼 이제 practice 이 번을 또 가보도록 하죠. practice 이 번. 다음은 셀리의 생각을 적은 것입니다. 보기에서 알맞은 동사를 골라서 to 부정사 형태로 바꾸어서 빈칸에 쓰세요. 자, 보도록 하자. 자, be는 이다, go는 가다, meet는 만나다, read는 읽다, listen은 듣다, visit는 어, 방문하다죠. 자, 그래서 일 번 보시면 my plan is, 나의 계획은 입니다. To go, 가는 것입니다. To Disneyland, 디즈니랜드에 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삼 번 my hope is, 나의 희망은 입니다. 자, 뉴욕이 있죠? 뉴욕. 자, 그러면 뉴욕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문하다, visit가 방문하다예요. 자, 그러면 바로 my, 자, 한번 my hope to visit New York. 뉴욕에 방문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 자, 오 번을 보시면 my dream is, 자, blank a doctor. doc, 그럼 나의 my dream, 나의 꿈은 is입니다. A doctor, doctor. 어, 의사가 되는 것입니다. 되다 뭐예요? be를 써야 돼요. be. 그래서 to be 되다, to be a doctor. 자, 이렇게 문제를 어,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피에스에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